네, 안녕하세요. 은호입니다. 예, 오늘은 삼월 칠일 월요일이고요. 네, 지금 수락산역 왔어요. 또 오랜만에 강남 가서 시작하려고 전철역 왔고요. 강남 가면 여덟 시 조금 넘겠죠. 예, 강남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 여기 학동사거리 쪽 왔어요. 네. 아, 지금까지 뭐 콜이 예약콜들 예, 이렇게 있었는데 단가가 좀 별로여가지고 예, 이제 거부 눌러놨고, 아, 콜이 별로 없죠. 그 막 추천가 뜨는 거 뭐 저기 홍제동 삼만 원 포인트 정도 뭐 바로 빠지고, 또 그 가양동인가? 거기 강서구 쪽에 있죠. 그것도 한 삼만 천 얼마? 바로 빠져요. 네, 카카오로. 일단은, 아, 좀 콜 보면서 기다려 볼게요. 네. 네, 여덟 시 반입니다. 예, 학동사거리 있는데 콜 바로바로 빠져요. <laughs> 몇 개 놓친 게 <clears throat> 법인콜이고 한 사십칠 분 운행 정도에 그, 아, 운중동 가는 거 이만 팔천 포인트짜리 그거 놓쳤고, 그 다음에 제가 티맵을 한 번도 안 타봤어요. 가입은 해놨는데, 근데 그 티맵으로 어, 그 오십 케이짜리 용인 어디 가는 건지 잘 못 봤어요. 또 팝업이 떴는데 바로 다른 기사님이 먼저 수락했다고 빠지더라고요. <laughs> 딱 읽어보고 있는데 빠져가지고 못 잡았고, 그리고 뭐, 뭐 신천동 가는 만 구천백 원짜리 삥콜 송파죠, 바로 옆에. 그리고 아무튼 삥콜들 몇 개 떴는데 바로바로 빠지고요. 아직도 못 잡고 있습니다. <laughs> 아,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네. 콜 잡아볼게요. 네, 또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네, 아, 지금 여기 수택동, 구리 수택동 가는 거 바로 앞에 있는데, 요거는 이거 갈 거였으면 제가 아까 전에 여기 학동사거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하남 가는 거 포인트로 이만 오천육백 포인트인가 추천가 있었어요. 착지가 안 좋아서 안 갔는데, 아, <laughs> 지금 그거, 그것도 안 가는데 이거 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구리역 근처긴 한데, 네, 그래서 지금 이거 안 잡고 있고요. 아, 또 고덕동 가는 거, 고덕동 가는 게 삼십오 케이짜리 있었어요. 콜마노로. 아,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하다가 그 상일동역 근처인데 거기 가면 또 오선 타고 이동해야 되잖아요. 착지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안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laughs> 삼십 분 넘게 죽고 있습니다. <laughs> 초콜 잡기 진짜 힘드네요. 착지 괜찮으면은 좀 이코노미카라도 좀 타려고 하는데, 하, 그런 것도 뭐 바로바로 빠지고 뛰면은, 어, 좀 전에 그 경유해가지고 영등포 가는 건가? 삼십오 케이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삼십오 케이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제가 수락 눌렀어요, 콜마너로. 근데 다른 기사님이 먼저 수락했다고 <laughs> 놓치고, 아, 좀 더 대기해 볼게요 일단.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laughs> 학동사거리에서 한 사십오 분 정도 죽었어요. 예. 아, 이코노미카인데 하나 잡았습니다. 네, 콜 보여드릴게요. 용인 구갈동 갑니다. 구갈동. 예. 구갈동은 제가 처음 가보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기흥구청? 예, 있는 쪽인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가서 이어가 볼게요. 네, 아홉 시 사십육 분입니다. 여기 구갈동 왔고요. 기흥구청이랑 조금 떨어져 있어요. 여기가 기흥역 앞이거든요. 그래서 기흥구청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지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여기 기흥역 쪽에 있어서 이렇게 기흥구청 쪽으로 가야겠죠. 버스 편 알아봐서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아, 역시나 이 근처에는 지금 콜이 없고 좀 떨어진 쪽에서 나오고요. 좀 전에 마북동? 마북동에서 이십, 아, 이십오 케이짜리 그 강남 일원동 가는 거 있었는데 빠진 것 같네요. 예. 아, 일단 이동하면서 콜 좀 보겠습니다. 아니, 버스 타는 게 되게 애매해요. <laughs> 버스 타는 게 애매해가지고 그냥 걸어가려고요. 예. 일 킬로미터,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천천히 걸어가면서 콜 보겠습니다. 아, 열 시 십 분 됐고요. 여기 기흥구청까지 천천히 걸어왔는데 오면서 콜 몇 개 떴었어요. 예. 그 용인 상현동 가는 거, 예, 추천가였고 이십 케이였, 예, 그 이만 원, 이만 포인트였는데, 아, 고민하다가 생각하는데 바로 빠지고, 왜냐면은 제가 상현동이 좋은 데인지 안 좋은 데인지 잘 모르니까. 그리고 저기 화성 진안동 가는 거 이십오 케이 그것도 빠지고요. 하... 저는 좀 그래도 이렇게 용인 밑에까지 내려왔으니까 뭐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면서 조금 그래도 단가 좀 있는 거를 타고 싶은데, 아, 뜰란가 모르겠네요. 아니면 진짜 삥이라도 타고 여기서 빨리 딴 데로 이동하는 게 맞는 건지. <laughs> 일단 콜은 지금 이렇게 있고 대기해 볼게요.
그러시면 제가 구청에서 가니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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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갑니다. 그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세요.
아, 옆에 기사님은 콜 잡고 고객님이랑 통화하시면서 신나게 가시네요. 예.
<laughs> 대기해 볼게요. 아, 여러분 열 시 반이에요. <laughs> 여기 온 지도, 그러니까, 아, 구갈동, 네, 도착한 지도 한 사십오 분 정도 됐어요. 또 이제 뭐 한 콜 잡고 한 시간 걸리고 그런 건 뭐 이제 일상이네요, 일상. <laughs> 여기 있다 보니까 삥콜들밖에 안 떠요. 뭐 만 육천 포인트, 이만 포인트, 예, 이런 것들 뜨고 점점 더 밑으로 가는 거. 아, 뭐 가도 되긴 하는데 하, 단가들이 좀 아쉬워가지고 저는 이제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딴 지역 가면서 단가 좀 높은 걸 타고 싶었는데 하, 쉽지 않네요. <laughs> 아, 오늘도 일단 매출은 뭐 벌써 망한 것 같고요. <laughs> 여기서 열한 시 콜 맞이해야 될 것 같아요. 되도록 진짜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는 콜을 좀 잡고 싶어가지고 일단 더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 예. 예, 어차피 예, 오늘 매출은 망한 것 같고요. 그래도 좀 벌긴 해야 되니까 삥 잡았어요. 삥. 예. 삥 잡았고, 아, 뭐 추천가에서 잡았는데 콜 보여드릴게요. 예, 기흥구에 있는 청덕동 갑니다. 청덕동. 예, 청덕동. 일단 여기 가서 이어갈게요. <laughs> 열 시 오십육 분이고요. 예, 운행 시간은 얼마 안 걸렸어요. 예, 삥콜이니까 얼마 안 걸렸는데 <laughs> 여기는 어디죠? <laughs> 열한 시를 여기서 맞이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오늘 너무 대기 시간이 길고 길었어가지고, 아, 근데 오면서도 생각이 들었는데 그 막 판교 가는 거 막 그 막 삼십 분 정도 예상인데 미터기로 찍어가지고 막 그 뭐야 만 육천 원, 뭐 만 이천 원 이런 콜들이 있었어요. 그, 그런 거를 타고 그냥 가서 열한 시를 노렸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손이 안 가가지고, 아, 진짜 <laughs> 단가 낮아도 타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 어디로 가야 할지 일단은 그 지도 좀 보고 이동 좀 할게요. <laughs> 여, 여기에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는데, 뭐 여기, 어, 이거, 이거 뭐, 아, 기흥구청에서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뭐 금방 왔고요. 아, 뭐 <laughs> 콜상 보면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일단 요걸 잡았는데 카카오 내비로 찍어보니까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돼요. 예, 보니까 근처에 그거 킥보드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거 이따 이동할게요.
네, 열두 시 사 분입니다. 여기 상도동 왔고요. 아, 아까 킥보드 탈라다가 고객님한테 갈 때 바로 앞에 또 택시가 왔어요, 마침. 그래가지고 택시 타고 오천백 원 내고 그냥 갔어요. 날씨도 쌀쌀하고 해가지고. 예, 그랬고, 와, 고객님이랑 또, 아, 진짜 신기하게 <laughs> 고객님이 저랑 동갑이었어요. 예, 동갑이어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또 결혼을 작년에 했대요. 그래서 막 결혼 얘기도 하고, 어, 애들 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사진 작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사진 얘기도 하고 막, 아, 그리고 또 대리를 했었대요. 뭐 그 카카오 대리를 했었어가지고 진짜 막 또 동갑내기 만나서 재밌게 얘기하면서 왔어요. 또 아유, 또 팁도 많이 받았습니다. 예. <laughs> 아, 참 진짜 신기하네요. 예. 처음이네요, 동갑내기 만난 거는. 네, 여기 일단 상도동이고, 여기서 이제 콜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버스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해서 교통편 알아봐가지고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예. 아, 교통편 알아보면서 그 저 화장실을 가고 싶어가지고 상도역 화장실 갔는데 딱 셔터문을 내리고 있더라고요, 직원분이. 아, 그래서 지금 아, 화장실 막 찾고 있는데 콜이 자배가 떠가지고 잡았어요. 예. 아, 단가는 조금 그렇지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단가는 솔직히 안 좋죠. 예. <laughs> 근데 여기서 강남역 쪽 이동하려면 버스도 뭐 한번 갈아타야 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또 시간도 지금 열두 시도 넘고 해가지고 또 장안동 가면은 또 장안동 그쪽 또 콜 좀 나올 수도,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타고 장안동 이동할게요. 열두 시 사십구 분이고요. 여기 장안동 왔는데, 아, 저는 살짝 장안동 하면 역시 그 장안평역 근처에 그 경남호텔 쪽, 예, 그쪽에서 좀 콜이 나오기 때문에 그쪽을 좀 기대했는데, 여기 완전 그 장안동 끝에 휘경동 있는 쪽이에요. 예, <laughs> 지도 보여드릴게요. 제 위치가 이쪽이라서, 어, 저는 원래 이쪽, 이쪽 부분을 살짝 기대했는데, 아, 좀 멀어요. 예. <laughs> 그래서 아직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음, 보니까 버스가 있어서, 아, 요거 말고 요건데, 요거 타고 일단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예. 요게 지금 타면 이런 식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건 이- 이쪽으로 이렇게 상봉, 망우 이쪽으로 가니까 가기 때문에 일단 버스를 한번 타볼게요. 네. 네, 이쪽 그 면목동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아직 백사십육 번이 다녀요. 네, 그래서 요거 타고 오늘은 복귀하겠습니다. <laughs> 아, 초반에 너무 못 타가지고 매출이 좀 얼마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복귀하고 마감할게요. 네, 버스 타고 집으로 복귀하고 있고요. 네, 사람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마감 멘트를 못하고 있다가 네, 지금 이제 합니다. 오늘 네 콜밖에 못 탔어요. 첫 콜 잡는 것도 너무 오래 걸렸고, 또 거기 구갈동 갔다가 기흥구청에서 콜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렸죠. <laughs> 이렇게 또 새로운 경험을 했고요. 오늘은 수익이 그래서 십만 팔천오십 원, 네, 집에 가는 차비까지 빼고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예. 아, 진짜 쉽지가 않네요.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